힝힝힝힝힝. 안녕하세요, 용용죽겠지의 용옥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 머리가 보라색이죠? 옷도 보라색이죠? 여기도 보라색이죠? 네, 보라색 완전 천국이잖아요. 사실 이거와 별다른 이유로 항상 그 브이로그에서 출연했던 핸드폰이 있을 거예요. 핸드폰이 있을 텐데 이 핸드폰입니다. 이 핸드폰이고 저는 엘지의 핸드폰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엘지 핸드폰을 사용하면서 불편하진 않았는데 좀 그런 좀 그런 좀 이렇게 문제점이 많았어요. 한 이, 제가 이거 삼 년을 썼거든요. 지포를 사용한 지 삼 년이 됐는데 드디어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제가 디자이너잖아요. 디자이너인데 디자이너 하면 핸드폰이 뭘 사야겠어요, 여러분. 색감이 잘 보여야 돼서, 그쵸? 그래서 드디어 뭘 샀냐? 아이폰을 샀습니다! 주문을 여기 있습니다. 어, 너무 좋아. 이 너무 행복합니다. 이 디자인 너무 만족해요. 어. 그리고 저는 사실 아이폰 X를 사려다가 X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비싸요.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도 그냥 비슷한 기능이 있는 에잇 플러스를 쓰자. 저는 화면이 큰 걸 좋아해서 진짜 제 얼굴만한, 제 얼굴만한 이만한 폰을 가지고서. 아무튼 그래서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네, 핸드폰 안에 있는 이거를 뜯어봐야겠죠, 한번. 이미 뜯은 상태고요. 왜냐면 핸드폰 대리점에서 다 뜯어주셔서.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네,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안에 써있기를,
아이폰 사용을 환영합니다. 측면 버튼, 네, 이거를 눌러서 이 옆에 버튼 눌러서 옆에 버튼을 눌러서 아이폰을 켤 수 있습니다. 길게 눌러서 잠자리 상태로 만들거나 켜울 수 있대. 쓰리 터치, 네, 이거 완전 좋죠. 완전.
그리고 뭐 잡다한 아이폰 설명서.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아이폰 스티커. 아이 로고 스티커예요. 와, 진짜 예쁘다. 이런 것도 주는구나. 나 아이폰 처음 사봐가지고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안에는 상자에는 어우. 네, 이어폰하고 이어폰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라이트닝 잭하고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 와, 네, 이 케이블을 처음 만나보는 느낌인데 본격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었고요. 제가 드디어 앱등이가 됐다니. 아이고 기분 좋아. 너무 좋잖아. 찍히는 소리. 크, 짱! 대박. 아, 이렇게 아이폰을 샀다는, 네, 간단한 리뷰, 정말 간단한 리뷰 보여드렸어요. 네, 이걸 쓰는 거에 있어서 또 써가지고 한 뭐 일 개월 리뷰 이런 것도 한번 올려. 네, 그래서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이폰 정말 잘 쓰겠습니다. 네, 하하. 구독자 여러분께 영상도 많이 바치도록 할 테니까 네, 잘 봐주시고요. 네, 이 보라색 머리도 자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염색, 탈색하고 염색한 지 좀 돼서 약간 보라끼가 빠졌는데 그래도 지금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이잖아요. <laughs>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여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용용죽겠지.